지금 화성시 팔탄면의 공장 부지를 보러 왔습니다. 전체 부지는 3,900평이고요. 이렇게 토지를 다 닦아 놓으시고 허가도 다 받아 놓으셔서 그냥 공장을 바로 지을 수 있도록 해 놓은 상태입니다. 전체는 3,900평이 조금 넘는데요. 네 필지로 분할해서 공장을 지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. 그러니까 작은 공장도 가능하고요. 예, 큰 공장도 지을 수 있는 부지입니다. 화성 공장 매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. 저희 그 화성 공장 부지가 많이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원하시는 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